예, 지금 시간 열두 시 사십이 분을 가르치고 있네요. 식사 맛있게 하고 계십니까? 뭐 의원들은 장어하고 갈비 뜯는다는데 학생들 뭐 카레밥 먹었다네요. 저는 카레밥 주세요. 예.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용강지구대 도화 치안센터입니다. 제가 보이는 왼쪽에 경찰 뒤에 태극기가 묶여있죠. 삼 일째입니다. 예. 얼, 며칠 전에는 팔 일 동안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포경찰서 교통센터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국가사회기관 실리도 경찰과 국회가 하위를 최하위를 달리는 중입니다. 예. 여러분, 모든 게 정상으로 보이십니까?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의 양심에 있습니까? 예? 김진표 의장 말대로 민심이 천심입니까? 예. 여러분, 아닙니다. 그건. 예? 기준은 땅에는 법이 있고 윤리가 있어. 도덕이 있다. 양심? 불량해요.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소한 마포경찰서장, 마포경찰서장 파면해 주십시오. 파면해야 됩니다. 구체적인 논설이나 해설이 필요 있겠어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세계적인 피디 앵커 상돈이었습니다. 예, 저의 지우요, 하늘 바로 밑입니다. 예, 바로 밑에서 바라보니까, 내려다보니까 안, 안 보이네요. 사람들이 잘 안 보여요. 몇 급이게요, 제가? 장관 총리급이요? 영적으로 총리급이겠어요? 국제 대권 주자 아닙니까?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믿던지 말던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점심 식사, 예, 맛있게 하십시오. 예, 많이 잡수세요. 밥심으로 사는 거예요. 예. 밥은 장복할수록 오래 삽니다. 예? 장복할수록 오래 살아요. 백 년 장복하면 이백 년 살 수 있어요. 예. 안녕히 계십시오. 밥맛 나는 방송 신상돈이었습니다.